헬릭스코가 추천하는 올바른칫솔질. 잇몸에 염증이 생겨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 치주질환자는 잇몸을 보호하며 깨끗하게 닦는 칫솔질이 필요합니다.
아파서 치과에 오면 통증, 시간, 비용 다 증가해요. 그래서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방의 기본은 올바른 잇솔질이겠죠? 저와 함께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이를 닦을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볼까요?
치주질환에 도움이 되는 바스법 양치 방법. 치아 옆면에 칫솔을 평평하게 대고 치아와 잇몸 사이 경계쯤에 45도 각도로 기울여줍니다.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 틈에 잘 들어갈 수 있게 위치를 잡아주고 칫솔모를 좌우로 10회 정도 진동을 주면 되는 간단한 칫솔질입니다. 칫솔모 2, 3줄로 자극을 주기 때문에 잇몸을 쉽게 마사지하여 잇몸 염증이 있는 치주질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양치법입니다. 치아의 옆면을 닦은 다음 치아에 밥을 씹는 면을 10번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전체적으로 닦아줍니다. 제일 뒤에 있는 치아의 뒷면은 칫솔을 세워 앞끝부분을 이용하여 칫솔모가 앞으로 튕기듯이 닦아줍니다. 잇몸 염증 질환이 있으면 부드러운 칫솔모에 평평하지만 한두 개씩 위로 올라온 이중 미세모 칫솔을 사용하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칫솔모가 들어가기가 쉬워 꼼꼼한 양치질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이 사이에 공간이 많은 치주질환자는 치간 칫솔을 이 사이에 집어넣고 앞쪽 부분 치아, 뒤쪽 부분 치아 닦아주면 이 사이에 있는 프락으로부터 잇몸과 치아를 보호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1회 이상 사용을 권장합니다.